시편 15편 말씀 묵상과 기도. 오늘은 시편 15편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의 임재 안에 거하기를 소망하며 기도드리겠습니다. 1절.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주님, 제가 오늘도 주님의 임재 안에 머물며 거룩한 삶으로 주님과 동행하게 하소서. 2절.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주님, 제가 정직하고 공의로운 삶을 실천하게 하시고 진실된 마음으로 주님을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3절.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주님, 제 입술이 남을 해치지 않게 지켜주시고 이웃을 존중하며 사랑으로 섬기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소서. 4절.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주님, 제가 세상의 헛된 것을 따르지 않고 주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존중하게 하시며 서원한 것은 끝까지 지키는 성실한 삶을 살게 하소서. 5절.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주님, 제가 욕심과 불의에 흔들리지 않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 굳건히 서게 하소서. 제 삶의 모든 순간이 주님의 임재 안에 거하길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